떨어지는 소리입니다.
이야, 벌써 녹화 제한까지 그렇게나 많이 찍었나? 정말 대단하군요.
예.
나 생각해보니까 깜빡하고 있었던 게 우리가 여기를 안 막았다. 잠깐만. 이렇게 막아야지.
으! 오, 안 죽었네.
네.
그러면 나는 엄청난 걸 만들어주지.
그러지?
찡긋찡긋.
안 찡긋 안 찡긋?
간다.
안.
보면 놀라울 겁니다. 아우, 나 물건 이렇게 많아.
알겠어.
정리 좀 해야겠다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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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
아이고. 아이고. 됐다.
다다다단.
여기도 놓자. 아이고, 어디 놓, 아이고, 뭐 하는 거야, 나 대체?
그니까.
뭔 소리야? 너 뭐 해서 지금?
<laughs> 아무 말도 안 쓴다.
이 정도면 됐고.
오!
이 정도면 됐다.
드디어 완성인가요?
여기도 어차피 위에 막혀있으니까 여기도 좀 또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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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매드, 매드, 매드! 나 들고 있는 거 봐봐.
와우, 유리 잘했어. 축하해.
만들었다.
아까 그 무대를 만들었구나.
어디다 만들까? 이,
그렇게 에이요.
어디다 만들죠?
그렇게 에이요.
일단 여기다가 하나.
이것도 필요 없고. 일단은 좀 우리 그거 정리 좀 하자.
예. 아, 너무 좋아, 노래. 그리고 썼던 거.
음, 뭐랄까. 음, 음, 일단은 나 우리 나무하고 그게 부족하구나.
저 있어요, 나무.
나무 많아?
네.
어, 좀 챙겨줘봐.
그냥 나무 열네 개.
일단 나 줘봐.
여기 안에.
알았어.
이건 넣었다가.
일단 줘보렴.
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
일단은 줘보렴. 빠직빠직.
뭘요?
그 뭐냐, 나무.
안에 넣어놨는데.
못 났어 벌써?
예, 아까. <laughs> 아,
넣어놨다며. 아, 여기 있구나.
어, 네, 재채기.
그래요, 나쁘지 않고. 잘했어. 훌륭해. 나이스 샷.
그래요, 이 정도면 맞네. 그래, 마, 나쁘진 않아.
제가 뼈다귀 모아둔 게 있네요.
자, 일단은 알았어. 잘했어.
이걸로 뼈가루나 만들어야지.
일단은 곡괭이 있니?
어, 예.
내가 곡괭이 좀 챙겨갈게.
네. 어, 정말 많네.
아야, 뼈 남겨도 늑대를 만날 수도 있잖아.
네, 이십일 개.
그래. 어, 왜 벌써 농사를 하고 있어? 이거 밖에다 할 거란 말이야.
아, 이거 부지어 진짜 맞는다.
아니, 우리 밖에서 할 거라니까, 농사를?
아, 이미 했잖아.
뭔 집에서 농사를 하고 그래.
그냥 하고 싶었어. 됐다. 농사 끝.
그래, 역시 곡괭이가 최고야.
아, 어딨죠?
음, 여기 어떻게 할까?
음...
그래, 생각해보니까 우리 그걸 안 가져왔구나. 우리 그 뭐냐, 의자를 안 가져왔구나.
왜?
의자가 아니라 부분 뭔 부비야.
키키키키 카카.
이 정도는 됐다.
쌌다.
자, 일단 먼저 난 길을 만들고 있을게.
이야, 마법의 돌.
마법의 돌은 뭔 마법의 돌?
마법의 돌.
마법의 돌은 뭔 개풀?
마법의 돌.
마법의 돌은 뭔 개풀?
마법의 돌.
마법의 돌은 뭔 개풀?
<laughs> 아, 왜 자꾸 맞장구 쳐요?
<laughs> 아니 왜?
아, 왜 상자가 안 열리지?
아이고, 왜 나가지고 그래?
나 안 나왔는데? 아, 그럼 다시 들어오면 되죠.
아이고, 렉 렉.
좀 들어오려면 기다립니다. 오! 숑숑!
어차피 언젠가는 이런 거 할 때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지.
팍탕! 아, 나 왜 천장에서 떴을까?
그러게.
슬픔다.
알겠습니다.
너무 슬픔다.
알겠습니다.
뭔가 어설퍼.
뭐가 슬퍼?
그냥 어설프다면 어설픈 겁니다.
뭔 소립니까 그게?
안 돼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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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그래? 뭔 소리야? 무슨 일 있어?
이걸.
왜?
아, 부숴버렸어.
뭘?
어, 뭐야. 문이 왜 또 생겼지?
아니, 뭔 소리야? 난 지금 이해를 못하겠어. 뭔 소리라는 거야?
알아서 터득하세요.
아, 나 진짜 왜 이래? 왜 자꾸. 아무래도 이렇게 된 것 같은데.
밤이 돼간다.
괜찮아.
밤이다, 지금.
괜찮아. 그럴 수 있지.
조심하세요. 아, 양 들어왔어. 잘 됐네.
자, 이렇게 길을 만들어주고. 빨리 날 도와줘.
저 지금 공사 중.
공아. 그래, 공사하고 있어. 자, 빠르게 짓고 빠르게 한다. 그게 내 방식이야.
예. 자. 그리고 이렇게.
자,
아.
이렇게 길을 만들어주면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니까.
맞, 맞는 말입니다요. 오, 렉 풀렸다.
아니, 나 뭐 하는 거야?
오, 렉 풀렸다. 우후, 기분 좋을 때.
왜, 왜, 왜 나무가 안 파지지? 당연히 나무가 안 파지지. 나무는
렉 풀렸을 때가 정말 기분 좋습니다.
알겠습니다.
됐다.
자, 빨리 빠르게 하도록 하자.
예. 어머, 너 양 왜 있니? 저리 가.
여긴, 여기 있는 것들도 딱히 필요는 없을 것 같고.
양 죽여도 됩니까?
어, 죽여도 상관없지.
짜증나네.
그거 죽여. 야, 벌써 동굴이 이렇게 되는구나.
음.
와, 정말 놀라워. 동굴까지 가는 길도 멋지게 만들어놔야지.
예. 어...
아, 나 뭐 하는 거야 대체?
대체 뭐예요, 지금?
아, 나 동굴 갈 길 편하게 만들어놓고 있지.
그 정도면 충분한데. 히압.
나중에는 우리 카트 만들어가지고 편하게 해보자.
에헤? 오, 좋은 생각. 매드가 저런 생각을 할 때도 다 있구나.
아니, 뭔 소리야. 나 원래 그런 생각 잘한다고.
<laughs> 아, 됐다. 농사 끝.
아이고, 어두워. 어두워요. 좀비가 나올 것 같아요. 하지만 나오지 않았습니다.
알았어요. 지금 촛불.
나오지 않았다고 한다.
맞지? 지금 도로 갈게요. 기다리세요. 얍.
음, 나무. 자, 나쁘지 않구만.
어디 양 염색 좀 시킬까?
마음대로 해.
됐다. 시켰다. 이쁘다.
일단은, 음, 접대가 필요할 것 같고. 아무래도.
똑바로.
조합대에서 먼저 계단을 좀 만들어야겠다.
됐다. 양 핑크색으로 염색해야지. 핑크색이 더 좋아. 아, 이쁘다.
아이고, 우리 양이 염색을 했군요.
얘 이제부터 이름 핑키야.
핑키는 무슨 개뿔?
핑크색이니까 핑키야.
핑키는 무슨 개뿔?
왜 개뿔이래?
개가 뿔을 뜯어먹는 소리를 하고 있구만.
그럼 이제 죽이자. 핑크색 양털 얻기 위해서.
왜 이렇게 사악해?
핑크색 양털을 얻기 위해서.
<laughs> 정말 착한 아이구나.
아싸.
정말 착한 아이구나.
핑크 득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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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템.
잘해.
이 이쁜 것은 어디다 둘까요?
정말 잘했다. 그냥 아무데나 둬.
꾸며야 돼. 그러면 꾸며야 해요.
그런 건 그렇긴 하지.
어디다 꾸며야 되지?
그냥 아무데나 꾸며.
믿어야지.
그러렴.
됐다. 양을 더 소환해도 되나요?
어, 그래. 그러렴.
크리로 바꾸면 멈췄어요? 안 멈췄죠?
아니, 멈추진 않았어.
양을 되게 많이 소환해야겠다.
잠깐, 버그 쓰면 안 된다.
음... 아, 양 많다. 제발 양.
안 돼.
제발 딱 양, 양, 양.
안 돼. 안 돼.
아, 제발요, 매드님 사랑해요. 뿌잉뿌잉.
아, 그래, 그러렴.
아싸.
또 난 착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.
네, 너무 착해요.
그쵸.
네, 진짜 착해. 헉, 핑크 양.
자, 촛불은 이런데 필요 없는데 두고. 나무를 다 썼다. 아이고. 나무를 다 썼다는. 너 나무 있냐?
있겠죠? 됐다. 집으로 와봐요. 진짜 엄청 많이 소환했다, 내가.
아니, 이거를 여기다 두지 말고
와, 진짜.
여기다 두자.
유후, 유후후후후.
어, 나쁘지 않다.
됐다. 끝.
나쁘지 않아. 한번 동굴 들어가봐.
여기 양 봐봐요. 진짜 많이 소환했다.
알았으니까 동굴 가봐.
와, 너무 많은데. 어디 점프 좀.
아니, 동굴로 와봐.
아, 근데 저 지금 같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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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힌 것 같.
그건 죽으세요. 먹을 수 있으면 죽을 수 있어요. 아, 나 왜 자꾸 나가지? 왜 자꾸 옵션이 들어가지는 거야? 이 정도면 됐다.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다.
새끼들은 죽여야 돼.
그러렴. 많이 발전됐구나.
후, 살겠네.
음, 뭐랄까, 이제 할 게 없다. 끊자. 끝.